내가 한국 여행을 갔을 때 조금 오버해서 이야기한다면 나는 그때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까지 생각했어. 진짜야. 낯선 곳으로의 여행은 많은 즐거움을 줍니다. 그런데 걱정이 앞서기도 하지만 여행지에 대한 관련 책도 읽고 그 지역의 여러 정보를 알아보고 여행을 준비하면서 느끼는 이런 설렘 자체가 참 좋죠. 또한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 두근두근 설레임이 있습니다. 미국 조지아주에 사는 발랄한 여대생 에이버리는 케이팝에 관심을 가지면서 한국 여행을 계획했던 평범한 학생입니다. 그런 그가 한국에서 겪었던 경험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면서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지게 되었는데요. 그는 한국 여행을 하면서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다고 하죠. 한국 여행이 그에게 나쁜 추억만 남겨줬나 봅니다. 안타깝지만 한국에서 어떤 일을 경험했던 것인지 그녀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는 에이버리야. 나는 한국에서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어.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케이팝을 정말 좋아했어. 친구들과 잘 알지도 못하는 한국 노래를 따라 부르며 가사를 해석해보며 한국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기도 했지. 아마 그때부터 나는 한국에 꼭 가겠다고 마음먹은 것 같아. 그래서 대학생이 되면 한국 여행을 하겠다고 부모님께 이야기했었어. 한국은 왠지 자유분방하고 활기찬 느낌이었거든. 물론 미국도 그렇지만 한국은 자유분방한 느낌 속에서 딱 뭔가 선이 지켜지는 느낌이었어. 처음엔 당연히 부모님은 반대했지. 미국에도 한국인 이민자들이 많아 한국 사람들에게 갖는 편견은 없지만 분단 국가라는 이미지는 부모님을 불안하게 했나 봐. 그래서 여행은 좋지만 목적지를 바꿔보는 건 어떻겠냐고 설득하려고 하셨어. 그래서 내가 그랬지. 엄마, 거기 사람들은 군인이 아니면 총을 만져보지도 못한대. 그랬더니 엄마는 어이없는 웃음을 지으며 조금 더 생각해보자고 하셨지. 엄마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현명한 사람이 되도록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셨거든. 아마 내 이름도 그래서 에이버리일 거야. 엄마가 그래, 너는 지혜로운 아이니까. 여행은 너에게 특별한 경험과 추억을 선물할 거야. 아직 불안한 마음이 가시지 않지만 안전한 나라라고 하니까. 라며 허락해 주셨지. 정말 뛸 듯이 기뻤어. 아마 엄마도 한국에 대해 이것저것 찾아보고 주변의 조언을 구한 것 같아. 나는 그때부터 엄마에게 한국의 치안과 사람들이 따뜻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애썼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들을 들려드렸어. 근데 사실 나도 마냥 좋았던 것만은 아니야. 혼자서 하는 여행이 두려웠어. 그래도 한국인들이 워낙 친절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 설레는 마음이 가득했지. 이것저것 확인하고 알아볼 게 많았지만 그것조차 너무 즐거웠어. 서울의 유명 관광지의 리스트를 뽑아보고 혹시나 내가 가는 기간에 케이팝 공연이 있는지도 확인해봐야 했거든. 그렇게 시작된 내 첫 여행이었지. 너무 설레고 잊은 물건들이 없는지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바람에 잠을 잘 못 잤더니 비행기에서 쿨쿨 잠만 잤지 뭐야.
근데 정말 말로만 들었지만 공항에서부터 한국 사람들은 정말 친절해 보였어. 미소 짓고 있었고 다들 간단한 영어쯤은 하는 듯 보였어. 인천공항은 뭐 일단 영어로 안내가 잘 되어 있어서 낯설었지만 겁이 나지 않았어. 서울의 유명한 관광지도 둘러보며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어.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관광지 중 한 군데는 엔서울타워라고 해서 나도 가봤는데 외국인들이 많긴 많더라고. 서울이 한눈에 내다보이는 야경도 보고 한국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기념품도 사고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 본격적으로 여행을 즐길 때쯤 엄청난 일이 벌어졌지 뭐야. 나는 서울의 유명 관광지 말고도 구석구석 돌아보며 서울 그 자체를 느껴보고 담고 싶었어. 그래서 여기저기 둘러보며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어떤 길에서 내가 너무 한눈을 팔았나 봐 반대편에서 오는 오토바이를 못 봤던 거야. 뒤늦게 피하다 무언가에 걸려 넘어지면서 정신을 잠깐 잃기까지 했었어. 정말 아찔하고 무서웠지. 근처에 있던 사람이 달려와 도와주려고 애쓰는 모습을 봤는데 내가 외국인이고 혼자이고 다리에서는 피가 나고 있다 보니 나보다 더 당황한 모습이 생생하게 기억에 남았어. 정신을 차릴 때쯤 다리에서 피가 흐르고 너무 아팠어. 그러나 곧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 모습을 보고 내가 괜찮다고 소리를 쳤으나 우리는 의사소통이 전혀 되지 않음을 깨달았고 이미 구급차가 와 있는 상황이 되어버려 정말 너무 당황했어. 구급차가 이렇게 빨리 온다고? 오마이갓을 속으로 연신 외쳤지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 부축을 받고 구급차에 오르는 동안 다리가 아팠지만 나는 괜찮다고 돈이 없다고 이야기를 전했어. 나도 모르게 흐르는 눈물은 어쩔 수가 없었어. 아마 이분들도 내가 외국인이니 어떻게 할 수 없어 당황한 기색이 보였지만 나에게 한마디 하더라고. 걱정하지 말아요. 괜찮을 거예요. 이야기하며 옅은 미소를 짓고 계셨지. 그 말이 고맙게 들렸지만 속으로 나는 이제 끝이구나. 여행 왔다가 구급차에 응급실이라니 나는 망했구나. 차라리 죽었어야 했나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어. 부주의했던 내 모습이 너무 원망스럽고 지나가던 오토바이까지 원망스러웠지 뭐야. 여기저기 여행을 알차게 보내려고 여행 경비를 최대한 아끼고 노력했거든. 저렴한 호텔을 찾고 밥도 아껴 먹었는데 이게 뭔 일인가 싶어 망연자실할 때쯤 근처 병원 응급실에 내려주며 구급대원은 행운을 빌어주고 떠나버려 너무나 황당한 생각이 들었어. 구급차 비용은 얼마가 나왔는지 어떻게 지불하면 좋은지 알려주지 않고 그들은 떠나버렸거든. 병원비에 같이 청구가 되나 싶었어. 사실 미국에서도 구급차를 타본 적은 없어서 궁금한 상태로 진료를 받았는데 다행히 피는 많이 났지만 가벼운 타박상이어서 치료를 받고 응급실을 빠져나올 수 있었는데 아, 여긴 한국이구나, 죽지 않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지. 그들은 나를 일반 진료를 받아도 충분한 상처지만 휴일이라 근처에 문을 연 병원이 없어 여기로 데려다 주셨던 거였어. 병원 관계자는 대학병원 응급실이 아니다 보니 응급관리료가 비싸 조금 더 비용이 청구되었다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는데 왜 얼마가 더 청구가 된 건데? 속으로 걱정하며 한숨을 몰아쉬고 귀 기울였었지. 근데 말이야, 이백 달러가 채 나오지 않은 청구서를 보고 아픔이 싹 사라졌어. 그리고 나를 여기로 데려다 주시면서 괜찮을 거라고 이야기하며 미소를 짓던 그분들의 미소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었지. 그리고 속으로 환호성을 지르며 어떻게 구급차 이용 비용이 무상일 수 있는지 정말 놀라운 곳이라고 생각이 들었어. 내가 얼마를 상상했는지 알아? 미국에서는 응급 상황에서 이용할 수 있는 구급차 비용이 만만치 않잖아. 기본 비용이 천 달러에서 천오백 달러가 될 뿐 아니라 이게 정말 기본이고 추가되는 비용이 또 얼마나 큰지 우리는 알잖아. 구급차를 타고 내가 이동했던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을 갔다고 하면 아마 이천 달러는 넘게 지불했어야 할걸. 당장 아파 죽겠는데 구급차 이용 비용을 걱정하며 눈물을 흘렸던 내 모습이 한심스럽게 느껴졌지만 너무너무 행복한 마음이 들었어. 한편으로는 미국의 의료 비용에 한숨이 나오기도 했지. 우리 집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조금 있고 가족들도 크게 아픈 적이 없어서 크게 와닿지 않았지만 주변에 의료비로 이혼까지 하는 집들이 많은 거 알지? 심지어 죽을 병이 아니면 병원도 잘 안 가잖아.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한국 사람들은 콧물만 나도 병원을 간다는 거야. 병원을 가서 진료를 받고 약을 지어도 오 달러가 조금 넘는 사실에 정말 놀랐어. 미국도 한국처럼 의료 비용이 저렴할 수는 없을까? 다리는 아팠지만 정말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어. 여행을 오지 않았다면 다른 나라의 문화가 어떤지 알지도 못했을 텐데. 이런 게 여행의 특별함이겠지. 그러나 그 당시 엄마에게 말하진 않았어. 걱정하실까봐. 근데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서 엄마가 여행이 어땠는지 이야기해달라고 했을 때 이 이야기를 가장 먼저 해드렸거든. 막 흥분해서 말이야. 근데 엄마가 갑자기 화를 내셨어. 이런 일이 있었으며 진작에 말해야지 혼자서 얼마나 아팠냐고 걱정해주시지 뭐야. 엄마의 말에 그때 일이 생각나서 나도 또 한 번 울컥했어. 그치만 엄마가 이렇게 걱정할 거 아는데 어떻게 이야기를 해? 라고 말했지. 엄마는 무사히 혼자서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나를 보고 한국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안전한 곳이구나 생각할 수 있었대. 그러면서 기회가 되면 엄마도 함께 가자고 말씀하셨어. 아, 왠지 한국으로 유학을 떠나고 싶다고 얘기해도 엄마가 허락해 주실 것 같아. 하하하. 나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 볼 거야. 한국 여행 중 다치는 아찔한 경험을 했다가 오히려 한국의 감동을 받은 미국인 대학생 에이버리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새삼 콧물이 나고 조금만 아파도 병원 가는 게 평범하고 당연한 일상이었다는 사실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재미있고 특별한 사연이 있으시다면 알려주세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